옥내림 낚시 채비 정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채비를 정렬을 시키는데 중요한 것이 봉돌이 뜬다는 것에 주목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지금 봉돌이 뜨고 있고요. 바늘은 이렇게 슬로프 줘서 안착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옥수수를 미끼를 넣고 채비 정렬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봉돌이 뜨고 옥수수는 슬로프를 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밖에 기온이 영하 3도라서 붕어가 꿈쩍을 하지가 않습니다. 붕어가 먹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을 건데, 그러면 옥내림 낚시에서 중요한 것, 한쪽 바늘이 단 역할을 한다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짧은 바늘의 목줄을 들고 붕어가 입질하던 미끼 표현을 하겠습니다. 찌가 올라오고 빨면은 그대로 찌가 쑥 빨려 들어갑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긴 바늘에 옥수수가 확실한 단 역할을 해준다는 겁니다. 이번에도 긴 바늘을 가지고 입질 표현을 해보겠는데, 찌가 올렸다가 붕어가 가져갈 때 지금 각도가 작아가지고 찌가 내려가는 모습은 보이지 않지만은 중요한 게 짧은 쪽에 옥수수 바늘이 단 역할을 해준다는 겁니다. 이렇게 한쪽 바늘이 단 역할을, 배에 의한 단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옥내림 낚시에서는 두 바늘 낚시 채비가 상당히 효과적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옥내림 낚시 물속 흐름에 대한 영향에 대해서 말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중 여과기를 돌렸는데 지금 바늘이 고정되어 있지만은 이건 옥내림찌는 거의 무중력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물 흐름대로 이렇게 흘러가고요. 물 흐름대로 흘러가고 바늘은 안착되어 있지만은 물 흐름이 제대로 일어났을 때 아주 쉽게 바늘까지 이렇게 이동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